삼성생명 2021-2022 여자 프로농구 퓨처스리그 펼쳐지고 있는 청주체육관입니다. 김은혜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자, 이번 경기 하나원큐와 그리고 BNK썸의 경기인데요. 사실
선수는 또 팀의 주장을 맡으면서 또 이번 대회를 이끌고 있는데 또 이 선수의 활약이 또 주목이 됩니다.
네, 최민주 선수의 모습 역시나 또 보이고 있고요.
네.
자, 이에 맞서 김시온, 문지영 그리고 최민주 선수가 나옵니다.
네, 또 김희진 선수가 또 BNK에서는 주장을 맡고 있고요. 또한 뭐 문지영 선수, 라운드 1순위였던 문지영 선수와 함께
BNK썸과 하나원큐, 하나원큐와 BNK썸의 삼성생명 2021-2022 여자 프로농구 퓨처스리그 양팀의 1쿼터 경기가 출발합니다. 하나원큐의 공격 곧바로 인사이드 왼손 레이업 성공합니다.
아, 좋아요. 자, 이주연 좀 움직임 작업을 가져가줘야 돼요.
네, 문지영 미들슛 성공합니다.
네.
아, 깔끔하게 성공했어요.
자, 문지영 선수의 장기이기도 하죠.
자, 그리고 안쪽 파고들면서 이채은의 왼손
아하.
안쪽 연결 잡자마자 가볍게 넣어줍니다.
네.
최민주
자, 수비가 정돈이 되기 이전에 지금 BNK는 스크린 플레이.
안쪽 파고들면서 리버스 성공합니다.
네. 자, 운동 능력이 상당히 좋죠.
아, 예, 우선 터치가 있었는데요. BNK썸 공격권 지켜냅니다. 석점슛 깔끔하게 성공하는 김시온.
네. 자, 김시온 선수 역시 뭐 김희진 선수 볼을 하이 포스트에서 잡았을 때 문지영 선수의 몸싸움이 좀 더 필요해요.
자, 최민주의 2점슛 깔끔하게 성공합니다. BNK썸과 하나원큐 이하은에게 리바운드 싸움에서 김하나가 가져왔고요. 외곽 이채은 좌중간 꽂힙니다.
네.
이채은의 석점 왼쪽 연결 김시온 흔들면서 들어갑니다. 직접 오른손 득점에 성공합니다.
아하, 네.
11대 10.
자, 김시온 선수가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거든요.
네,
저 계속적으로 좀 시도를 해보고 있습니다.
최민주의 점퍼 성공합니다.
네.
아, 저 위치에서 상당히 좋은데요.
그렇죠.
13대 10.
자, 미드레인지 모습을 또 보여줬던 장면이었습니다.
자, 이하은이 post up을 시도합니다. 돌면서 fadeaway and one을 가져오는 이하은.
확실히 노력.
김시온 빠르게 들어갑니다. 점퍼 성공합니다.
아, 네. 자, 역시나 이지우 선수 쪽을 공략하면서 좋은 선수이다 보니까 또 그런 장기를 잘 살려줬습니다.
15대 13. 숏 코너에서 이하은이 베이스라인을 공략합니다. 블락슛에 막혔습니다. 최민주의 블락.
최민주 선수
김시온이 패턴을 지시했습니다. 골밑 김희진 들어가네요.
아, 네, 좋아요.
작전 타임 이후에 좋은 공격을 보여준 BNK썸 17대 13.
그렇죠. 한 차례 나왔습니다.
이채은이 안쪽 들어갑니다. 하지만 타이트한 수비. 이하은이 번쩍 뛰어올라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자, 이채은 선수.
자, 쏴야 하는데요.
자, 볼을 제대로 소유하지 못했던 김시온, 이렇게 부저가 울리면서 양팀의 1쿼터가 종료가 됐습니다. 현재 점수는 17대 15, BNK썸이 2점 차 앞서고 있습니다.
네, BNK썸에서는 역시 뭐 최민주 선수, 김시온 선수가 좀 공격 리딩을 하면서 또 1쿼터를 잘 이끌어 갔습니다.
네, 쿼터 마무리가 조금 완벽하지 않았고요. BNK썸 역시나 김시온이 볼을 순간적으로 놓쳤습니다. 자, 양팀의 2쿼터 BNK썸의 공격으로 출발합니다. 외곽에서 김희진, 다시 최민주에게 top에서 안쪽 파고듭니다. Shot clock 5초 안쪽 2점 슛 깨끗하게 성공. 최민주
자, 돌파가 장기이기 때문에
외곽 빼줬습니다. 좌중간 짧았습니다.
자, 약간 외곽에 대한 네, 빨라요.
자, 이채은이 빨라요. 그리고 속공 기회 왼손 레이업 성공합니다.
네.
이채은.
자, 상대
김시온이 수비 사이 파고들면서 퀵 아웃 연결 잡아놓고 오픈 기회 조준 명중합니다.
아, 네.
석점 김희진.
자, 김희진 선수 외곽슛이 이렇게 장기 저런 장면도 나오거든요.
문지영 점퍼 성공합니다.
네.
깔끔하게 2점을 더합니다.
자, 오히려 이한 선수가 좀 뺏으려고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김시온이 깊숙하게, 그리고 김지은 미들슛 실패했지만 최민주가 있습니다.
오, 네.
골 밑에서의 2점 26대 25.
알고 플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왼쪽 코너에서 쏩니다. 자, 리바운드 문지영, 그리고 훅슛.
오, 네.
거리가 좀 있었는데요. 8대 25. 그리고 이하은 점퍼 실패합니다. 자, 문지영의 수비가 있었고요. BNK썸 다시 공격 빠르게 이어갑니다. 외곽, 김시온 석점 2개째.
아. 자, 역시 지금도 트랜지션을
김시온이 빙글 돌면서 앞에는 김하나 왼쪽으로 빼줍니다. 다시 외곽 김지은 꽂혀요. 김지은입니다.
자, 확실히 BNK가 슈터를 많이 포진하고 잘 됐어요.
외곽 지원이 되면서 BNK썸이 조금씩 점수를 계속해서 벌리고 있는데 김하나의 득점이 나왔습니다. 34대 27. 세림
아, 좋아요.
깊숙하게 좋은 패스, 김시온의 마무리.
네네. 자, BNK도 모처럼.
이채은 노룩 패스, shot clock 5초 왼손 언더슛 성공합니다.
오, 네. 자, 상대가 더블 팀에 들어왔었는데
외곽 쏩니다. 약간 먼 위치. 자, 들어갔다 나왔는데요. 최민주가 빼냈고, 자, 부저 소리와 함께 한번 슛을 시도해봤습니다. 이렇게 BNK썸과 그리고 하나원큐의 전반전이 종료가 됐습니다. 현재 38대 30, 8점 차 리드를 가져가는 BNK썸이죠.
네, BNK는 2쿼터 들어서 외곽이 터졌고 또 속공의 찬스도 잘 살렸고요. 또한 리바운드나 어시스트 많은 부분 좀 앞서는 모습을 보여줬.
38대 30 상황, 3쿼터 하나원큐의 공격으로 출발합니다. 이채은, 앞에는 김희진, 그리고 김하나의 스크린 받고 이채은 안쪽 들어가면서 최민주에게 파고들면서 왼손. 자, 두 명의 수비가 있었는데요. 그리고 마지막 반칙이 선언됩니다.
짧게 갔습니다.
아, 리바운드 좋아요.
이채은의 왼손 레이업 실패했고요. 최민주.
네.
자, 계속해서 공격 리바운드를 주고 하나원큐가 가져왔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거든요. 자, 그런 기회를 잘 살려줬습니다.
네. 자, 골 밑에서 문지영 타이밍 뺏으면서 득점에 성공합니다.
네. 자, 저는 자, 하이로
40대 32. 바운드 패스 이후에 최민주. 자, post up을 시도하고 있는데 순간적으로 더블 팀.
네.
하지만 김지은이 가져오면서 베이스라인 골 밑에서 득점을 올립니다.
오. 자, 하나원큐 그렇죠.
그래서 안 들어가고 있는 김희진의 외곽이에요.
네.
최민주의 왼손!
아하.
리바운드 문지영.
네. 자, 양팀 다 좀 어수선한 분위기를 정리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빠르게 달려가면서 오른손으로 올려놓습니다.
네.
자, 김희진의 득점. 김하나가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오른손 레이업 성공합니다. 김하나 치는 듯 했는데 약간의 실수가 나옵니다.
자, 시간에 쫓기
그리고 속공 기회 이지우가 달려갑니다. 이번에는 놓치지 않습니다.
네.
이지우가 스크린 받고 no look 패스. 서예원 안쪽 들어갑니다.
네.
올려놓습니다. 서예원의 2점. 48대 40.
자, 서현 선수도
자, game clock 5초. 아, 뺏기네요.
아하, 네.
그리고 이지우 올라가야죠. 왼손.
아.
자, 정말 쉽게 풀리지 않는 하나원큐의 모습. 이지우 선수가 안타깝게도 또 한 번의 이지 샷을 조금 놓쳤습니다. 이렇게 3쿼터 종료 부저가 울렸습니다. 50대 40. 여전히 BNK썸 10점 차로 리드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네. 하나원큐인데요. 이 4쿼터에 좀 반등의 계기가 필요합니다.
네. 자, 4쿼터 BNK썸의 공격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한 번에 왼쪽 코너로 연결, 그리고 김지은 빙글 돌면서 김하나의 타이트. 이첸에게 외곽슛 시도합니다. 우중간 리바운드 과정. 김지은 held ball 선언됩니다.
자, 볼 사이드가 아닌 위크 사이드에서 어떤 공격 작업을 좀 시도해 봤어요. 다운 스크린을 걸고 이채은 선수의 좀 외곽을 노리는 장면이 있었는데,
네.
자, 이런 슛.
김시원. 아, 지금 좋은데요.
아, 네.
이지우.
줘야죠.
단독 기회 최민주가 오른손 레이업 성공합니다.
네. 자, 그래도 이지우 선수가 이 부지런 네.
있었거든요. 지금도 순간적으로 최민주의 손끝에 걸렸습니다. 김희진 안쪽 투입 골밑.
아, 네.
마지막 해결 김지은.
자, 상대가 올라붙는 수비를 오히려 역으로
최민주 순간적인 더블 팀.
잘 빠져나왔어요.
자, 바운드 패스 이후에 골밑 김지은 뱅크슛 들어갑니다.
아, 네. 자, 최민주 선수 상대 불안정하다 보니까 자, 슛거리도 좀 엇나갔습니다.
네, 아, 깊숙하게 이하은!
아, 네. 좋아요.
이하은이 골밑에서 해결합니다. 이제는 뭐 경기 잘 되고 있고요.
네.
또 한 번의 속공 기회. 이채은 달려가면서 스텝 받고 유로 스텝 왼손 레이업!
오, 좋아요. 네.
이채은입니다. 김시온 안쪽 투입, 그리고 최민주예요.
아, 네.
최민주!
자.
이지우가 밖으로 빼줍니다. 그리고 최민주의 석점이 꽂힙니다.
오!
하나원큐 드디어 외곽 지원.
네. 하죠.
네. 안쪽 파고듭니다. 오른손 득점합니다.
아, 네.
김시온.
자.
62대 58. 그리고 하나원큐 이시준 감독이 작전 타임 외곽.
그렇죠.
자, 충분히 볼을 돌리면서 시간을 계속해서 보냅니다.
팀 반칙 상황도 아니었기 때문에 사실은 하나원큐는 자, 선택의 폭이 좁았습니다.
그리고 네. 자, 이제 승부는 기울어인 상황이고요. 1.5초를 남겨두고 있는 상황. 잡아놓고 이지우가 원거리를 쏴봤습니다. 자, 부저가 울리면서 양팀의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BNK썸과 그리고 하나원큐의 경기 64대 59로 자, 두 팀의 이 퓨처스리그 첫 경기 BNK썸이 먼저 승리를 가져갑니다.